미연님, 잘 지내셨어요?
시경 씨도 잘 지냈어요?
네. 심혈을 기울여 개발한 앱상트를 드디어 소개드리네요. 사실 붕의 극대화를 위해서는 물리적인 요소보다 심리적인 요소가 커요. 공포감, 악조건에 대비한 본능적인 기제를 끌어올려야 하죠.
아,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은 나 만족 못 시키더라고. 참, 동생 병세는 좀 나아졌어요? 선천성 조로증이라고 했나?
네, 앱상트를 통해 많이 치료됐어요. 이젠 누가 봐도 그 나이대로 보여요. <laughs> 의원님도 61이신 게 믿기지 않네요.
아, 그 정도 효과를 볼 정도면 무자비하게 시도했었을 텐데. 중독에 빠지진 않았고?
아, 네. 이제 보러 가실까요? 의원님, 더 진행하면 위험합니다. 송출을 멈추겠습니다.
조금만 더.
멈추겠습니다.
나만 젊어지고 싶다고, 나만. 걔나서 똑같이 젊어지고 있잖아, 씨. 지태오, 빨리.
의원님은 평생을 청렴하게 사셨다고 알고 있어요. 하지만 지금은 붕 금지 법안을 막아주고 계시는데 전 이제 우리가 옳은 일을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
아니야. 시경 씨 잘하고 있어. 시경 씨랑 지태오의 목적이 다를 뿐.
네? 목적이요?
아니야, 아무것도.
홍 의원님, 사업이 자리 잡기까지 붕 금지 법안을 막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VIP가 붕을 막으려고 큰맘 먹고 있는 거 자네 알고 있는가? 아마 내년이면 사망자가 100만 명을 넘을 거야.
논문을 발표한 교수의 잘못일까요? 사업가인 저의 잘못일까요? 아니면 선택을 한 인간들? 어차피 논문 발표 직후 인간들은 어떻게 해서든 붕을 갈구했을 테고 오히려 제가 컨텐츠를 제공하지 않았다면 세상은 더 엉망이 됐을 겁니다.
포르노를 막으면 오히려 성범죄가 더 일어난다, 뭐 그런 논리인가? 아, 오늘 랩상트를 소개시켜줘서 고맙네. 그 왜 좋은 것들은 그렇게 죽음과 가까운 걸까? 응?
저 먼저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난 말이야, 자네가 무섭네. 자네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게 말해줄 수 있나? 아니, 날 살려줄 수 있는가?
그 선택은 의원님이 하시는 겁니다.
연우야, 언니가 미안해. 널 치료하기 위해서 개발했는데 결국 더 큰 고통만 안겨줬네.
금단 현상도 이제 많이 줄었고 나 이제 진짜 괜찮아. 언니, 나 거울 볼 때마다 너무 행복해. 다 언니 덕분이야. 나 근데 CCTV만 없으면 좀 숨통이 트일 것 같은데 언제까지 감시당해야 돼?
그래, 연우야. 이젠 언니가 더 이상 우리 연우 고통스럽게 하지 않을게.
최근 3년간 126만 명이 사망에 이르렀다. 2023년 붕의 위험 요소로 인해 국가가 공격적으로 제지하기 시작했으며 그해 7월 붕 금지 법안이 통과되었다.